네, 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바이크 타고 있는 구영티비입니다. 어, 아침에 여섯 시 조금 넘어서 일어났는데, 어, 숙소에서 바라본, 어, 달랏 풍경입니다. 일출이 지금 뜨고 있는 과정인데, 어, 예전부터 여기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은 한번 여기 달랏 시장에 그 옛날에는 아, 그 항아리 커피라 그래가지고, 어, 항아리에다가 끓여가지고 커피 파는 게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중탕 커피라고 하죠. 예, 중탕 커피를, 예, 마시러, 예, 달랏으로, 그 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침 달랏 호수, 예, 풍경이고요. 예. 예, 조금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 예, 조금 빨리 나오시면은 여기에서 일출 보셔도 되고, 예, 여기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일출 보셔도 됩니다. 요즘에 뭐 단속이 심하다 보니까 노점 하시는 분들이 아우 아침 일찍 나오셨는지 밤 새셨는지, 예, 이천십구 년도에 왔을 때 요렇게 앉아갖고 아침 일찍 요렇게 파는데 중탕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옛날 사진이 있어가지고, 예, 요렇게 정겹게 앉아갖고 원래 커피 마셨는데, 어, 아침에 공안이 단속 나와가지고 원래 여기 이렇게 노점하고 계시는 분들 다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지금. 음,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해졌습니다. 원래 여기서 이렇게 아침에 일출 이렇게 보면서 커피 한잔 마시는 게 여기 핫플레이스입니다. 저 달랏 여기도 있고, 네. 공안 단속 와서 지금 이렇게 철수하고 나왔습니다. 어, 여기 이렇게 유명한 게 이렇게 커피를 끓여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 원래 예전에는 항아리에다 이렇게 직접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좀 바뀌었네요. 네. 분위기가 쌓여졌어요. 분위기가 쌓여졌습니다. 네.
이게 어, 이 집에서 오늘 커피 한잔 해야 돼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일출, 예, 뜨는 거 보면서 커피 한잔 하는 건데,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일출 뜨지 않습니까? 요거 찍으면서 이게 보시면은 아침에 한 손에는 커피, 한 손에는 소이 하나 들고 이렇게 합니다. 원래 보통 여기서 이렇게 많이 보는데 지금 아침에 단속하는 것 때문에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다들 여기 아침에 짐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요 꼬안분들인데 단속하고 있습니다. 아, 요 나중에 사진 찍고 있어요. 원래 저쪽에 이런 커피숍이 원래 기존에 없었는데 아침에 이제 뭐 장사를 하기 시작하네. 오, 꽁안 오고 나서 그 잠깐 사이에 다 치웠습니다. 다 치웠습니다. 어우, 그 와중에 벌써 또 한, 한 대 팔고 있습니다, 또. 예. 저는 여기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아니, nước, nước 좀 주세요. 예. 이렇게 원래 저쪽에서 보면서 해야 되는데
Ờ. Có mẹ đi dạo đồ có là biết mà.
너무 진해서 아우, 아침에 오셔가지고 여기 저쪽에 아까 항아리 커피 그 끓여서 끓인 커피, 그다음에 이런 카페, 예, 또 보시면은 아침에 조금 일찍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침에 제가 다섯 시 사십 분, 오십 분쯤에 출발했는데 <clears throat> 그 시간이면 좀 늦고요. 다섯 시 이전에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또 꽁안들 가는가 봅니다. 어, 저기 꽁안들 가고 있고요. 뭐 저기 근데 테이블에서 뭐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 웬 저 길거리에 지금 뭐 테이블을 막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막나? 아침에 저 캐리어 들고 있던 애들이 뭐 가방 이제 싸들고 이제 갑니다. 저렇게. 어, 아침에 일찍 오셔갖고, 예, 달랏 저기 시장 있는데 경치 구경하시면서 커피 한 잔, 예, 하세요.